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인데, 치아를 잃으시는 분들은 다 원인이 있어요. 사실 치아를 잃는 습관처럼 임플란트 똑같이 관리를 하시려고 하세요. 치아를 잃기 전 습관대로 관리를 하시니까 이것도 다시 더 망가지게 되는 겁니다. 잘 관리를 하시는 분들은 병원에 잘 오세요. 이게 뭐 2, 3년 만에 갑자기 나타나서 여기 이상해, 탈났어요 오시면은 문제가 이미 일어나 있죠. 왜 안 오셨어요? 이거 저희가 다 말씀해 드렸잖아요. 다들 기억도 못 하시고 이미 일은 일어나 있고 이러시거든요. 안녕하세요. 잘 들여다보는 치과의사 황재호입니다. 많은 분들이 임플란트는 반영구적이라고 생각하고 쓰시는데요. 사실 임플란트도 식립된 임플란트를 제거하고 재수술을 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이런 재수술의 원인으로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임플란트를 심은 지 얼마 안 돼서 일어나게 되는 초기 실패와 치아를 올리고 난 후에 환자분들이 쓰시다가 일어나게 되는 후기 실패 두 가지로 나뉘게 됩니다. 임플란트 초기 실패의 원인으로는 첫 번째는 수술 후에 감염이 일어나는 경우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나사 자체에 문제점이 있을 경우가 있고, 세 번째로는 임플란트 시술 받는 분의 뼈의 상태에 따라서 초기 실패가 일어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후기 실패의 원인으로는 관리 소홀이 있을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교합력, 즉 씹는 힘을 견디지 못하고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임플란트 초기 실패 첫 번째 원인인 수후 감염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게요. 임플란트 수술이라는 건 당연히 수술이기 때문에 뼈 안에다가 또 상처를 내고 그 안에다가 이제 임플란트 나사를 심는 게 되는 건데, 상처를 내는 과정들이 감염을 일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게 됩니다. 입안이라는 게 외부랑 처음 맞닥뜨리는 내부 기관이기 때문에 균도 많고 외부에 의한 감염 인자도 많이 유입이 되게 돼요. 임플란트 시술 받는 분들이 고령층이 많기 때문에 지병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거든요. 그런 분들은 면역 반응도 안 좋으신데다가 입안에 상처가 나게 되니까 식사도 제대로 못하게 되시고 면역력이 더 떨어지면서 입안에 감염이 일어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입안이 감염이 일어나는 경우에는 임플란트 식립 부위가 부어오르면서 고름이 나온다거나 이런 걸 느끼게 되세요. 한 달 정도 지났을 때 그런 걸 느끼게 돼서 제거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임플란트 이제 그 자체에 문제가 있는 경우들이 간혹 있는데요. 임플란트가 공장에서 어떻게 보면 생산하는 공산품이기 때문에 불량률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런 경우에는 사실은 감염에 의한 것인지 임플란트 불량에 의한 것인지 아니면 다른 원인 때문인지 사실 알 수가 없어요. 그런 거를 유추하는 경우는 환자분들의 상태도 괜찮았고 뼈의 상태도 괜찮았고 모든 게 괜찮은 상태에서 수술을 했는데 아무 이유 없이 실패를 한다 그러면 그런 경우를 좀 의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환자분들 뼈 상태를 말씀드렸는데요. 아래턱뼈 같은 경우에는 가장 바깥쪽에 아주 단단한 부분이 있고 안쪽에 약간 성근뼈가 있어서 이렇게 감싸고 있는 구조입니다. 임플란트가 뼈에 붙으려면은 임플란트 사이사이로 혈관이 침투를 해서 뼈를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근데 너무 단단한 부분이 많으신 분들, 거기에는 저희가 현미경으로 봐도 혈관이 없어요. 그래서 혈관이 가지를 못하니까 붙지 못하는 경우가 있고, 상악 같은 경우에는 단단한 부분이 원래 적은 뼈거든요. 위에 심게 되면은 혈관은 잘 가는데 뼈 자체에 단단한 정도가 적어서 또 실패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보통 언제 하느냐면 보철물을 올리려고 위에 있는 나사 뚜껑을 갈아 끼는 과정들이 있거든요. 그런 걸 할 때 이제 같이.
돌아 나오게 됩니다. 그럼 안에 보면 아주 깔끔하고 괜찮게 딱 나사 모양으로 뼈가 만들어졌는데도 붙지 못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환자분들 뼈를 확인을 해보면 제가 아까 말한 경우들이 좀 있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임플란트 후기 실패, 치아를 올리고 나서부터 나타나는 실패에 대해서 좀 살펴볼 건데요. 후기 실패의 가장 큰 원인은 환자분들의 관리 소홀이 제일 많습니다. 임플란트 치아도 입안에 있는 치아들과 똑같이 관리를 해주셔야 되는데요. 환자분들이 많이 착각을 하시는 게 밖에서 만든 쇳덩이 아니면 뭐 도자기 덩이인데 당연히 뭐 썩지도 않고 괜찮지 않느냐라고 말씀하시지만, 저희 생체 조직에 걸쳐 있는 인공물이기 때문에 생체 조직과 인공물 사이에 세균이 들어가게 되면 일반 치아보다 똑같이 아니면 더 빨리 병이 진행되게 됩니다. 이 환자분들 제일 간과하시는 게 담배 피시는 분들이 제일 많아요, 사실. 담배 같은 경우에는 인과관계가 아주 확실히 있습니다. 입안에 임플란트가 있으신 분들이 담배를 피시게 되면 임플란트 실패 확률은 확연히 높아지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임플란트 보철물들이 여러 개를 하시는 경우에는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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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는 게 아니라 연속으로 세 개를 심더라도 위에 있는 보철물 덩어리 한 덩어리에 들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묶게 되면은 임플란트 자체의 역학적 특성은 좋아지게 되는데 사이사이를 관리하시기가 힘들어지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인데 치아를 잃으시는 분들은 다 원인이 있어요, 사실. 치아를 잃는 습관처럼 임플란트 똑같이 관리를 하시려고 하세요. 임플란트 치아는 자연치가 아니기 때문에 자연치보다 더 관리를 잘 해주셔야 되는데 치아를 잃기 전 습관대로 관리를 하시니까 이것도 다시 더 망가지게 되는 겁니다. 병원에서 어떤 식으로 관리하라고 말씀드리고 어떤 구강위생용품을 따로 또 사용하라고 말씀드려요. 그렇게 잘 관리를 하신 분들은 병원에 잘 오세요. 제가 뭐 3개월 만에 부르든 6개월 만에 부르든 1년마다, 이게 뭐 2, 3년 만에 갑자기 나타나서 여기 이상해, 탈났어요 오시면은 문제가 이미 일어나 있죠. 그럼 왜 안 오셨어요? 이거 저희가 다 말씀해 드렸잖아요. 다들 기억도 못 하시고 이미 일은 일어나 있고 이러시거든요. 관리가 안 되신 부분이 분명히 생겨요. 저희가 만약에 뭐 3개월마다 부른다, 6개월마다 부른다, 어떤 분도 1년 만에 부른다. 약속의 기간이 환자분들이 관리되는 정도 보고 저희가 좀 빨리 불러드리는지 텀을 늘리던 이러시거든요. 약속 텀마다 계속 오셔서 점검을 받으시고 저희가 이제 말씀드리는 시술들 조금씩 받으시는 게 유지 보수에는 좋은 영향을 끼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임플란트 후기 실패의 원인이 두 번째인데, 환자분들의 씹는 힘 자체를 임플란트가 좀 못 견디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환자분들이 한 두세 달 정도 쓰시다가 갑자기 이게 흔들리고 아파 이렇게 해서 찾아오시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남자분들 같은 경우도 이렇게 하관이 넓고 턱 부위에 근육 많으신 분들이 그러신 경우도 있고, 그런 경우들은 저희가 임플란트 식립 개수를 늘린다든지 좀 더 굵고 긴 걸 심는다든지 해서 바꿔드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럼 왜 먼저부터 그러지 않았느냐? 처음부터 굵고 긴 거 심으면 되지 않느냐? 굵고 긴 걸 심게 되면 이거대로 문제가 생기는 게, 만약에 실패가 일어나게 되면은 저희가 심은 임플란트 사이즈보다 약간 크게 뼈가 녹습니다. 너무 굵고 긴 걸 넣게 되면 나중에 심을 게 없어요. 보통 제조사나 아니면 저희끼리 정한 각 치아의 위치마다 그 권장하는 길이나 그 직경이 있습니다. 그런 걸 먼저 식립하게 되고 잘 버티게 되시면 그렇게 쓰시는 거고, 그게 만약에 이런 문제가 일어나는 것 같다, 강한 교합력 때문에 그런 것 같다, 그러면 좀 다른 걸로 이렇게 바꿔드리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예, 오늘은 임플란트 재수술이 필요한 케이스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제가 여러 가지로 말씀드렸지만 재수술은 사실 상당히 어려운 케이스들이 많습니다. 뼈도 없어지는 경우들도 많고 뼈 이식을 미리 해야 되는 경우들도 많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일어나는 경우는 어쩔 수가 없지만 환자분들의 관리에 의해서 예방할 수 있는 건 예방을 하시는 게 비용이나 시간 절약하시는 데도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가장 중요한 건 문제가 생기기 전에 미리미리 병원 오셔서 점검 받으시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잘 들여다보는 치과의사 황재호였고요. 컨텐츠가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